초록 가득한 숲속에서 힐링하는 경기도 수목원 여행기 탑10 저장해놓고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1. 500년 된 숲과 천연기념물 서식지를 마주할 수 있는 곳으로 유네스코가 지정한 생태숲인 포천 국립수목원. 2. 입장객 수를 엄격히 제한하여 가고 싶은 사람은 많지만 아무에게나 허락되지 않는 광주 화담숲. 3. 50년 넘게 제한적으로만 공개되었으나 올해 봄부터 전면 개방된 서울대 관악수목원. 4. 산지 지형을 살려 조성된 도심 속 수목원으로 이국적인 식물들을 품은 온실과 넓은 산책길이 매력적인 수원 영흥 수목원. 5. 자연 그대로의 생태를 살린 수목원으로 무려 100년 넘은 숲에서 야생화를 관찰할 수 있는 장흥 자생수목원. 6. 10만 평 규모의 잣나무 숲과 22개 테마정원을 갖춘 수도권 대표 수목원인 가평 아침고요 수목원. 7. 벽초지 연못을 중심으로 조성된 동양정원과 중세 유럽 스타일의 서양정원이 모두 있는 파주 벽초지 수목원. 8. 수도권 최대의 소나무 숲을 자랑하는 곳으로 남한산성 성곽을 따라 이어지는 산책로가 특징인 광주 남한산성 소나무숲. 9. 수목원 입구에 있는 기암 절벽과 폭포가 방문객들이 온전히 자연 속에서 휴식을 누릴 수 있게 해주는 부천 무릉도원 수목원. 10. 진한 풀내음이 가득한 수목원으로 19개 테마 정원에서 1700여 종의 식물을 만날 수 있는 오산 무량기 수목원.